칠월 이십팔일의 탄생화는 술패랭이 또는 패랭이꽃입니다. 칠월 이십이일의 탄생화인 패랭이와 동일합니다. 패랭이꽃의 꽃말은 언제나 사랑해입니다. 마치 꿀벌처럼 순결하고 변치 않는 애정을 상징한다고 해요. 한마디로 당신은 only one, 패랭이꽃처럼 순수한 사랑을 간직한 사람이란 뜻이죠. 패랭이꽃은 석죽화, 대란, 산구맥이라고도 불린답니다. 유월에서 팔월 사이에 예쁜 꽃을 피우는데 나비가 특히 좋아하는 꽃이라고 해요. 꽃잎이 솜털처럼 섬세하게 갈라져 있어서 더욱 화려하고 아름답죠. 높이는 일 미터 정도이고요. 신기하게도 신이 주신 꽃이라는 뜻도 가지고 있대요. 그리스어로 신을 뜻하는 디오스가 어원이랍니다. 신이 내려준 꽃, 신성한 꽃이라는 뜻이지요. 이 꽃을 관찰해보면 꽃대가 연약한데도 여러 송이의 꽃이 피어있는 모양이 여름의 풀밭에 작은 소녀가 얼굴을 붉히고 앉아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곤충류의 매개로 번식하는 충매화로 나비들만이 꽃가루를 수분해줄 수 있어요. 꽃의 대롱이 길기 때문에 다른 벌레는 접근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구독자님의 꽃점을 볼까요? 나비들만이 결혼 상대. 꿀벌이나 다른 곤충하고는 살 수 없습니다. 순결한 애정이야말로 당신 그 자체라는 것을 자각해야만 합니다. 난잡한 사랑은 어울리지 않습니다. 바람기도 안 됩니다. 한결같은 사랑으로 일관해야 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설정으로 영상 제작에 도움을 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 하루도 더욱 행복하시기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